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트샬롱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좀 어, 불량식품? 과자 막 그런 게 먹고 싶어가지고 저희 동네에 있는 불량식품을 사왔어요. 근데 제가 핸드폰이 약간 좀 막 흐리게 나오네요. 갑자기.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, 아, 햇빛 때문에 그런가? 네, 일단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은 불량식품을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소개만 할 거예요. 제가 사온 거. 일단 라면땅, 그리고 아폴로. 이게 약간 좀 크네요. 영상에서 본 거랑. 아파치의 두 배인 것 같아요. 거의. 그리고 이게 되게 양이 많나요. 이렇게 두 줄이. 그리고 어, 자요. 이게 원래 없었는데 새로 들어왔나 봐요. 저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예요. 하리보 젤리. 그리고 햄버거, 아, 핫도그 젤리. 원래 제가 햄버거 젤리를 사려 했는데 그게 이렇게 낱개로 안 팔아, 안 팔아서, 네, 죄송합니다. 안 팔아서 이걸로 샀습니다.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인데 천 원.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 거 천 원에 샀습니다. 그리고 젤리 통콩. 이게 새콤짱 그거 잘라져 있는 맛이에요. 그 딸기 맛. 그리고 콜라볼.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망고 젤리. 이게 오백 원에 좀 팔길래 사왔어요. 좀 싸서 사왔고요. <laughs> 그리고 맥주 사탕. 뭐 두 개 사왔어요. 이거 두 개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이렇게 제가 샀는데 모두 얼마가 들었냐면 샀는데 모두 얼마가 들었냐면 삼천오백 원이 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민트살롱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